이 분 동안에. 아, 자, 닭. 어.
어, 칼각이 나왔습니다, 우리.
요리 준비, 어, 준비, 시작! 어?
아.
아니, 좀 다른데요? 뭐 칼질 하시는 게?
달,
이렇게 조인트 쪽을 넣어주시고 잘라야지.
네. 아, 만세를 하는구나.
그러니까 조인트를 칼,
네.
오.
칼질 내놓으시면은
네.
네.
썰리는 부분이 이렇게 틀리고요.
아, 가슴은 이렇게 삼 등분 되는 거예요?
아. 아, 이렇게 떼어내도 되는데, 가슴살만.
아니요, 이렇게 해서 가슴을 떼내시면
근데 우리 무식하게 이걸 칼로 막 가로로 치고 있었어요.
맞아요.
하나가 나왔고,
아니, 막 가로로 막 하고 이랬으니까.
음.
자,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이거는
아우, 여유로우신데요?
네.
국물 낼 때 쓰시면 되고,
국물 낼 때.
네.
그 다음에 가슴살 하나에
네.
네. 혜경 씨 시간 잘 봐주세요.
시간 내 지금 사십팔 초 정도 남았어요.
네.
네.
가슴살 두 개
우와.
다 됐으면 끝 외쳐주시면 됩니다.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.
아우, 아주
떨리시죠?
이렇게 하시고
여유롭게 하시고 계시는데요.
떨리시죠?
끝났습니다.
오!
아!
끝! 오, 십이 초 남았어.
아니, 진짜 이 분도 안 걸렸어요.
네.
그쵸? 네.
네.
아니, 저희랑 뭐가 다른 거?
<gasps> 많이
양심
달라도 너무 다르구나.
다르네요.
<laughs> 저는 좀 핏물이 많이 묻어있고 레이먼 셰프님 했던 거는 핏물이 거의 묻어있지가 않아요.
<laughs> 그렇네요. 네?
가슴살을 나누고 나시면 속에 안심이 나오죠.
네네.
네.
이 안심도 따로 쓰실 수가 있고, 그리고 허벅지살은 뼈를 발라내기가 굉장히 쉬워요.
아, 네. 네. 이 허벅지살 맛있잖아요.
네, 적당한 기름이 들어있어서 닭산적이나 갈비를 하실 때는 사실 이 부분이 기름도 어느 정도는 있고 뼈도 보시면 딱 하나, 뼈가 하나 들어있잖아요.
그쵸? 쫄깃쫄깃하고. 네네네. 네. 네.
아,
아,
하나 들어있어서 이 살코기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닭봉 역시 닭에
닭봉.
닭봉.
닭다리 요렇게 나누시면은 아주 쉽게 나눌 수가 있죠.
네.